차트 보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오늘은 이제 트임이라고 종목코드 209 200 090입니다.
네.
사실 오후 요거 2시 20분에 저희가 17,000원에서 15,500원에 딱 매수를 했는데 오후 2시 34분에 15,350원을 찍고 딱 올라가는 바람에 16%까지 수익이 났던 겁니다.
네.
이 종목은 이제 대략 인공지능 검사 설비하는 회사로 이제 금속 같은 경우 이제 보이지가 않지 않습니까? 눈에.
네.
그거를 이제 그 검사를 통해서 좀 이렇게 불량품을 잡아낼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H사 자동차 부품 검사 및 S사 자동차 부품 검사에 또 이용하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저는 원래는 통계 확률 기술적 분석으로 보지만 기본적 분석, 재무제표도 제가 봅니다. 사실 제가 경영학과 출신이고 상고 출신입니다. 덕수상고인데 재무제표에서 부채 비율을 먼저 봅니다. 부채 비율이 8.5%밖에 안 됩니다. 쉽게 말해서 망할 위험이 없습니다. 거의. 아니, 망할 위험은 있지만 예, 8.5%.
고금리 시대 때. 아.
네.
네.
그리고 유보율이 1827.3%입니다. 그러면 유보율이라는 건 현금 비중이 크다는 거죠.
네.
네.
부채는 없고 유보율은 1827%, 또한 이제 유동 비율이 954.8% 됩니다. 유보율.
네.
유동 비율. 그리고 당좌 비율이 878.4%. 쉽게 말해서 급하게 돈을 쓸 수 있는 자금이 100% 이상이라면 되게 튼튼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니까는 내일도 공략해도 되지 않을까 해서 이 종목을 공략을 했습니다.
아, 네. 아니, 근데 멘토님, 사실 내가 같은 편이라서 이런 말은 안 하려고 했는데, 아니, 제가 아무리 불나방이라고 여기서 소문이 났어도 사실 저는 이런 트윔 같은 종목을 바로 매수 못해요.
네.
왜냐면 오늘 차트만 봐도 지금 장 막판에 갑자기 급등해서 상한가를 찍고 마무리를 했는데,
맞아요.
네.
지금 우리 CCI 그래프를 봐도 지금 이 장 막판에는 과매도 단계로 접어들었단 말이에요. 이런 거는 사실 내일은 굉장히 조금 이렇게 사실 저항을 받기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내일 정말 수익 바로 올라갈 수 있을까요?
지금 솔직하게 내일
네.
네.
막 시초가에 제가 이거를 공략할 겁니다.
네.
시초가에 했는데 최소 5%에서 10% 이상은 수익 날 것으로 제가 98% 확률을 해요. 다만 2%의 손실 때문에 손절가를 14,000원을 잡고 대응을 해달라 그 뜻입니다.
98%. 네.
대외지만 또 따라하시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1차 목표가는 제시하고 1차 목표가 이후에는 또 노란 톡방 들어오시면 2차 목표가도 제시하면서 갈 겁니다.
네.
그 목표가는 계속 올라가도 되는
네.
네, 그럼 지금 당장
거죠. 예.
그렇죠.
1차 목표가는 얼마나 바라보고 계시죠?
지금 보시면은 19,800원으로 제가 보고 있습니다.
오, 네.
19,800원.
19,800원을 보는데 19,800원이 한 이 정도 돼요.
네.
지금 전고가 보면 20,200원 바로 밑으로 한 300원이 1차 목표가로 잡은 겁니다.
네.
19,800원. 그래서 수익 청산하면은 다 청산하지 마시고요. 지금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물량은 한 80에서 90% 청산하고 나머지 물량은 본절에 갖고 가는 전략으로 해주신다면은 요걸 3개월까지 갖고 와도 3개월 안에 수익이 좀 더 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